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미니맵 깔끔하게 보는 방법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일 큰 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미니맵을 크게 쭉 당기게 되면 주둔지와 마을만 볼 수 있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내가 어디 마을에 저장을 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주둔지와 마을의 이름을 온오프 하면서 어떤 주둔지, 어떤 마을 이런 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정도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냥하는 사냥터의 주둔지 정도만 외우시면 그쪽으로 마우스를 쭉 당겨서 이렇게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줌을 어느 정도 앞으로 당겨주게 되면 모든 정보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범례, 여기서 필요 없는 정보들을 꺼주시면 조금 깨끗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냥터 보스는 켜놓고 사냥터 켜놓고 나머지를 이렇게 이렇게 쭉 꺼주시면 그나마 조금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필요 없는 정보들을 다 이렇게 골라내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하잖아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다시 원상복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어, 프라시아 전기에서 좀 참고 좀 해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결사의 주둔지가 어딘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 왼쪽 하단에 횃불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 횃불이 저희 결사의 주둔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결사 귀환석을 쓰게 되면 어, 아까 보여드린 이쪽으로 귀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냥 귀환석을 쓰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이쪽 샘못마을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귀환석을 잘만 활용해도 충분히 이동시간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범례에 보시면 전이술사라는 게 있습니다. 전이술사란 무엇이냐면 좀 줌을 앞으로, 이게 좀 줌을 앞으로 당겨야지 보이더라고요. 너무 멀게 하면 이렇게 안 보이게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있는 전이술사를 들어감으로써 이 다른 지역에 있는 전이술사로 한 번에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게 여러 방법들이 있겠지만 뭐 지형을 반과 반으로 나눠서 위쪽에는 결사 주둔지, 그리고 아래쪽에는 마을 지정을 함으로써 이 위쪽과 아래쪽을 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도 될 수 있고, 이 전이술사를 이용함으로써 좀 더 디테일하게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제가 예를 들어 드리자면, 자 보세요. 전이술사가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위술사가 세 곳이 있는 건데 여기서 딱 생각이 드는 게 어? 여기가 비어 보이네? 그리고 여기도 비어 보이네? 이 생각이 딱 드시지 않습니까? 만약에 제가 아래쪽에서 많은 활동을 한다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흰꽃마을에다가 마을 지정을 하나를 해주고 결사 주둔지를 이쪽, 이쪽 밑에다가 하나를 해줌으로써 아랫지역의 모든 공간이 한 번에 이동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설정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는 보스타임이나 뭐 사냥터를 왔다 갔다 할 때 이 방법을 조금만 생각하시면 자기만의 루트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코드 등록을 부탁드립니다. 후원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에서 링크 클릭 후 여기를 체크하고 하고 있는 게임에 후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중복도 가능합니다.